고린도전서 6장 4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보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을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이 다스리더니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죄로부터 자유로워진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연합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근데 비록 이 땅에 존재하다 보니까 고린도 교회처럼 바람 잘 날 없는 문제들이 교회 안에 생기기도 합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세파에 시달리고 고난과 역경을 참고 견디며 오다 보니까 모질어지고 또 상처를 입어서 자기를 보호하려는 그 본능이 드러나서 서로 맞지가 않고 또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 되지 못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육신의 것이 계속해서 교회 안에 침투해서 서로를 갉아먹게 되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영광과 기쁨, 그 사랑으로 가득해야 되는 교회가 병들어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도 보시면 교회 안에 이 자정 능력을 키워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기능을 5장 말씀에 보면 순전함과 진실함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좀 바꿔서 말하면 거룩함과 순결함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는 그렇습니다. 순전함과 진실함을 가지고 세상과 구별되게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의 권위를 지켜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 순전함과 진실함을 잃어버리고 세상과 다름없는 그런 모습으로 교회가 세속화가 되면 맛을 잃은 소금처럼 밖에 버려져서 밟히게 됐죠. 결국 이 말은 수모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살피고 있는 고린도전서 6장의 말씀도 보십시오. 바울이 지금 세 번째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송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왜 지금 교회 안에서 해결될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이 세상 법정까지 가서 판단을 받아야만 됐을까요? 지금 고린도 교회는 영적으로 보면 무질서합니다. 그 자체적으로 지금 해결을 하고 풀 수 있는 이 간단한 문제조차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자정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바울이 지금 이 일을 매우 통탄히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어조로 계속 책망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시덥잖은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가서 문제 제기를 했을 때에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그냥 히히덕거리면 결국 누구의 이름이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될 것인가? 이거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자, 결국 이런 일들로 인해서 십자가 복음의 능력이 약해지게 되고 사람들은 십자가를 조롱하고 교회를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 바울이 이야기했던 1절에서부터 3절까지를 통해서 이 가치관의 변화를 촉구하는 것을 우리 보셨지 않습니까? 뭐가 옳고 그른지, 무엇이 좋고 나쁜지 이 판단하는 기준을 새롭게 하라는 말입니다. 자, 왜 이 기준을 새롭게 할 것을 얘기했을까요? 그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너무나 세속적인 거예요. 육신적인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서로를 고소하고 고발하면서 세상 법정에 가서 판결을 받는 것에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성도로서의 자존심을 갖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저 자기의 입지를 더욱 견고히 만들고 자기 주장만 옳다고 판단하면 그걸로 족한 거예요. 무엇보다 이들은 세상의 법도 법이지만 하나님의 법까지 무시하며 살다 보니까 결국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마치 투기장이 되게 만들어 버리더라는 것이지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십시오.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촉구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본문의 말씀 6절에서부터 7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아멘.
자, 우리 두 번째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촉구를 보십시오. 무엇 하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모든 허물을 덮도록 서로 사랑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서로 사랑하라. 우리 방금 읽으셨던 이 본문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좀 보니까요, 조금 더 사실적으로 다가왔는데요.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신도가 신도와 맞서 소송을 할 뿐만 아니라 그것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 한다는 말입니까? 여러분이 서로 소송을 제기하는 것부터가 벌써 여러분의 실패를 뜻합니다. 왜 차라리 불의를 당해주지 못합니까? 왜 차라리 속아주지 못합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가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럴 권한이 없는 것처럼 세상 법정에 고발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당시 고린도 교회는 성도 간의 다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이미 1장 말씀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칭찬을 하거든요. 근데 그 칭찬 중에서 이런 칭찬을 해줍니다. 모든 언변과 지식이 풍족하고 은사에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보면 다 재주가 뛰어납니다. 다 말도 잘해요. 할 수 있는 은사가 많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지금 어떤 위기입니까? 풍비박산이 날 위기에 처해져 있는 거예요. 다 자기 목소리 내고 그냥 자기 잘난 맛에 살아가는 겁니다. 충분히 서로 간의 얼굴을 붉히지 않고도 하늘의 언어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십시오. 그러지 못했지요. 도리어 세상의 언어로 서로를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거기다 더해서 4절 말씀 보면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이라고 얘기하죠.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 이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이 누굽니까? 세상 재판관들이에요. 세상 재판관들. 그 세상 재판관들을 세워서 세상적 방법과 기준으로 끝을 보려 하는 거예요. 끝을 보려고. 바울은 지금 이들의 어리석고 무능한 태도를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여기서 오해를 하지 마셔야 될 것은 바울이 말하고 있는 세상 재판관들에 관한 평가입니다. 본문에서 보시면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 이런 표현만 놓고 보시면 바울이 재판관들을 아주 그냥 낮게 평가하고 무시하고 있는 것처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의도로 한 말이 아니고요. 우리의 재판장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같이 표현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안에서 일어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우리의 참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맡기면서 문제를 풀어내야지 왜 그런 것을 세상으로 들고 가서 판단받으려 하느냐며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잘못된 것에 대한 책망을 바울은 지금 성경의 핵심적인 가르침인 이 사랑의 원리, 그 중에서도 형제의 사랑의 원리를 깨버린 것에 대해서 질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단순한 가르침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 그 자체예요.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우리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의 말씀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하죠. 지금 예수님께서 이 가르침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요한복음 13장에 기록된 배경을 좀 우리가 이해한다면 오늘 이 같은 말씀을 하신 예수님의 의도를 우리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13장의 서두를 보시면요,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 달려 죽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서로 싸우고 있어요. 누가 더 높냐? 누가 예수님 예루살렘 올라가셔서 왕의 자리에 올라가면 누가 좌할 거고 누가 우할 거냐? 누가 더 높냐? 이거 갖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가르침과 정반대의 길로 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세속적인 목적과 방향을 갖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몸소 사랑이 뭔지를 보여주시지요. 그게 뭐였습니까? 그들의 발을 씻기는 거예요. 그들의 발을 씻기는 것. 당시로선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기는 당시의 통념을 완전히 깨뜨리는 행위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들의 어긋난 모습을 교정시켜 주시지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서로 사랑하라 이겁니다. 서로 사랑하라. 한 군데 더 보실까요? 요한일서 4장 20절 21절 말씀 보면 한 발 더 나아가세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비춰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정말 나에게 사랑이 있는지, 내가 지금 속한 공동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곳, 가정과 교회, 이 공동체를 사랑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있다면 그 사랑은 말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행위로 드러나게 되어져 있어요. 반드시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보십시오. 그분은 말씀만으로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보잘것없고 부족한 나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그의 아들을 나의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지요. 이걸로 확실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만큼 확실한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가 자기 생명을 바치는 것으로 이 확실한 사랑을 보일 수 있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다 자기 목숨 지키려고 하잖아요. 남을 위해서 자기 목숨 버리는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물며 오늘 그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흐르고 있다면 우리가 지금 내 옆에 있는 남편, 아내, 자녀, 또 우리 공동체 안에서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허물 때문에, 어떤 잘못 때문에, 부족함 때문에 미워하고 정죄하고 비난함으로 그 사랑을 깨어버린다면 나도 받아야 되는 그 사랑을 받지 못하고 깨어진 사랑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 교회가 그랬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손해보는 것은 죽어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이런 생각들로 가득 차 있다 보니까 그냥 소송도 불사하는 겁니다. 그래? 나에게 손해를 끼쳐? 그래, 법적으로 가서 한번 해결해 보자. 가서 고발하는 거, 무조건 고발하는 겁니다. 앞으로 상대방을 볼 생각이 없으니까 무조건 소송에서 이겨야 된다는 마음으로 법적 투쟁을 이어가는 겁니다. 문제가 뭘까요? 문제. 그렇게 해서 소송으로 이겨본들 정말 이긴 게 맞습니까? 이겨도 이긴 것이 아닌 거예요. 상처뿐인 영광입니다. 아니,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세상 법정에서는 승자가 있으면 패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복음 안에서는 세상 법정에서 시시비비를 가린 자들 모두가 다 진 거예요. 모두가 다. 자, 이걸 7절 중반절의 말씀 보면 허물이란 말로 썼죠. 허물. 이 말, 허물이란 말이 정확한 원어를 보면 패배하다, 실패하다 이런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소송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세상 법정으로 가서 소송을 걸고 서로 첨예한 대립을 하는 것부터가 이미 영적으로 졌다는 겁니다. 이미 진 거예요. 자, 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형제의 사랑의 원리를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모든 허물을 덮을 수 있도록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면요, 모든 게 끝나요. 뭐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사랑하면 새로워지잖아요. 사랑하면 무엇이든 덮어줄 수 있습니다. 보듬어줄 수 있어요. 사랑하면 용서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긍휼함을 가질 수 있어요. 이 사랑이야말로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진짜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말씀의 제목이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라는 말씀으로 제목을 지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좀 실천적인 부분이 좀 필요하겠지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 9절에서부터 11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9절에서부터 11절을 보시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를 보여주고 있죠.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구원받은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녀답게. 결과적으로 바울이 지금 강조하고 싶은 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1절을 보시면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씻겨지고 거룩하게 되고 의롭게 되었다라고 이해하고 있어요. 자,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자들이 됐다는 겁니다. 자, 이와 대조적으로 그럼 보시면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는 자들을 지금 9가지로 나열하고 있죠. 음행하는 자, 우상 숭배하는 자, 간음하는 자, 탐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 도적이나 탐욕 부리는 자, 술 취하는 자, 모욕하는 자, 속여 빼앗는 자.
근데 이 말들이 쭉 나옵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성적으로 타락하고 욕망에 사로잡혀 있고 의도적으로 상대방을 비난하고 욕하고 하나님의 전인 육체를 술이라는 것으로 망가뜨리는 자, 이런 자들을 지금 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말하고 있는 이 9가지의 상속받지 못하는 일들을 지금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세상 사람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누굴 얘기할까요? 성도예요, 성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 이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교회가 지금 완전히 지금 세상보다 더 타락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는 불의한 자들이다 라고 얘기하죠. 자, 그런데 왜 갑자기 바울이 마치 화제를 전환시킨 것처럼 이 말을 하고 있을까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말을 지금 누구에게 하고 있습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에요. 즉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존재하고 있는 이러한 죄악의 근본에 불의함이 있다는 겁니다. 그 불의함이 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할 수 없는 관계가 된 것을 지적하기 위함이에요. 이들이 서로를 불신하고 정죄하니까 서로 소송을 걸죠. 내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너 앞으로 다시 안 볼 거니까 내가 소송 걸고 내가 이기면 그냥 내가 여기 남는 거고 지면 네가 나가는 거야. 이런 식이에요. 바울이 지금 그런 것들을 불의한 것으로 봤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불의함이라고 하는 것은 질서를 해치고 법을 위반하고 불공정하고 불공평한 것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세상을 보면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온통 불법과 불의함과 부도덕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의 적이 오늘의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될 수 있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전부 자기들의 이익만을 쫓기 때문이지요. 자, 그런데 이런 세상의 풍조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교회 안으로. 온통 불법과 불의로 가득 차게 된다면 교회가 어찌 되겠습니까? 결코 구원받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구원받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삶은 어찌 살든 상관없다는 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런 세상 풍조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를 바래요.
구원의 사건은 단회적이지만 구원을 이루어가는 이 성결한 삶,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이어져야 되는 장거리 신앙 경주예요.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는 늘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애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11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었다. 있었다 그러죠. 과거 완료형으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있었다는 겁니다. 너희들도 원래 그런 존재들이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좀 더 풀었으면 이렇습니다. 과거의 너희들 역시 이방인과 같은 죄악에 있었지 않았느냐. 그렇지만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그분의 거룩함과 의로움에 온전히 연합되어진 존재들이다. 이런 말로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한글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헬라어 원문을 보면 세 번 들어가는 말이 나와요. 그러나, 그러나라는 말이 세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그러나 거룩함과 그러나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 왜 세 번 넣었을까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과거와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됨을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이전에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그런 삶이 아니라, 그런 삶으로 계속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답게 구원받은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받은 자의 삶을 기억하고 느끼고 그걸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서로 소송할 수 있습니까? 서로 미워할 수 있나요? 정죄할 수 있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하려다가도 그래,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값없이 주신 이 구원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녀지. 그래, 내가 세상 법정에 가서 소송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갈등을 풀어내야지. 주님의 은혜로 이 문제를 풀어내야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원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고린도전서 6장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내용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 안에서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목적이 뭘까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요, 그분의 이름을 즐거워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입니다.
나를 즐겁게 하고 내가 그냥 성공하고 부하게 되고 뭔가 잘 되어지는 거, 이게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는 나중에 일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면 그걸 누리고 살면 되는 거고요. 안 주셔도 감사하며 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빌립보 말씀 보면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 그러죠. 자족하는 법. 이 자족이란 말이 뭡니까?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누릴 줄 안다는 거예요. 누릴 줄 아는 사람은 세상의 일에 눌리지 않습니다. 누리며 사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세상에 눌려 살지 않습니다. 뭐하고 살까요? 세상 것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누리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분 나빠할 것도 없어요. 슬퍼할 것도 없습니다. 짜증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의 이름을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온 천하 만물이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있기 때문에 만물에 으뜸되는 우리 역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것, 자녀됨의 마땅한 도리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마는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존재들이에요. 이전 우리는 어둠에 사로잡혀서 죽어가던 진노의 자식들이었다면 우린 예수님 때문에 새롭게 태어났거든요. 새롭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에게 하시는 걸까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즉 존재가 달라졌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목표, 방향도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달라져야 됩니다. 그래야 땅을 보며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늘을 보며 사는 존재로 바뀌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받은 자녀다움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원받은 자는 죄와 타협하지 않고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죄로부터 멀어지기 위해서 몸부림칠 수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에 마음을 쏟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선택해야 되는지 제가 굳이 오늘 이 시간 강조하지 않아도 우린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세상과 하나님 나라는 근본부터 다릅니다. 우리는 세상을 따라가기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복된 발걸음이 될 수 있어야 되지요. 그럴 때 은혜와 소망이 우리에게서 떠나가지 않음을 믿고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감사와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